안녕하세요. 성품성연구소 장현아 소장입니다. 다음 세대인 우리 아이들에게 성가치관 교육을 그동안 어떻게 하셨나요? 전문가에게 맡기셨나요? 학교 교육에 맡기셨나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고민하는 크리스찬 부모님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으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아내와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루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듯 기독교 성가치관 교육을 할 수 있는 확실한 가이드라인이 될 수 있는 딩동 선물왔어요 책을 소개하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저처럼 아이들에게 어떻게 교육해야 될지 모르는 부모님들이 계신다면 이 책을 가지고 우리 아이들에게 정통 기독교 성가치관 교육을 꼭 가르칠 수 있는 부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